안녕하세요 여러분, 휠즈바이브, Wheels Vibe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마니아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바로 현대가 새롭게 선보인 이천이십육 년형 하이엔드 캠퍼밴, 현대 캠퍼밴 육십육, 현대캠퍼밴 육십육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강력한 오프로드 감성과 럭셔리한 감각이 동시에 느껴지지 않나요? 이 모델은 단순히 캠핑카가 아니라 현대가 추구하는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의 개념을 완벽하게 담아낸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 육십육는 기존 캠퍼밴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선 모델로 육중한 육륜 구동 시스템을 기반으로 어디서든 달릴 수 있는 압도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험난한 산길이든 모래사장이든 눈 덮인 도로든 이 차량은 자신 있게 달려나갑니다. 현대의 최신 H-Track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결합되어 지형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완벽한 traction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을 보면 한눈에 현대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유려한 곡선과 강렬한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전면에는 대형 화이트 그릴과 매끈한 엘이디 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래적인 실루엣이지만 동시에 실용적인 캠퍼의 기능미도 놓치지 않았죠. 측면부는 와이드하고 당당한 볼륨감이 강조되어 있고 블랙 악센트와 알루미늄 휠이 오프로드 감성을 극대화시킵니다. 후면부에는 현대 로고와 함께 캠퍼밴 육삼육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아래에는 고급스러운 엘이디 테일램프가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천연 원목 소재로 꾸며졌고 조명은 감성적인 무드등 시스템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캠퍼밴답게 내부 공간 활용이 정말 탁월합니다. 사 인 가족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을 만큼 넓은 거주 공간, 완전 평탄화되는 침대 구조, 미니 키친과 냉장고, 심지어 샤워룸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자동차가 아니라 이동식 럭셔리 스위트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놀라운 점이 많습니다. 현대는 이 캠퍼밴에 자율주행 삼 점 오 세대 시스템을 탑재하여 장거리 여행 중에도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있어 캠핑 모드로 전환해줘 한마디면 내부 조명, 냉방, 주행 모드까지 자동으로 세팅됩니다. 대형 파노라마 스크린에서는 내비게이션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즐길 수 있으며 파이브지 기반 connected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 교통 정보와 캠핑장 추천 기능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 육십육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총 출력 육백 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효율성도 놀랍습니다. 대형 차량임에도 평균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에 달해 장거리 여행 시에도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최신 리튬 배터리 기술로 외부 전력 없이도 사십팔 시간 이상 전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전성 역시 현대답게 완벽하게 챙겼습니다. 충돌 방지 어시스트, 차선 유지 보조, 피로 운전 감지 시스템 등 최신 에이디에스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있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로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현대 캠퍼밴 육엑스육는 단순히 차량이 아니라 여행의 방식을 바꾸는 혁신적인 이동 수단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달리고 머무르고 살아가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죠. 현대는 이 차량을 통해 모빌리티의 진짜 의미는 자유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휠즈바이브 Wheels Vibe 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혁신적인 이천이십육 년 신차로 찾아뵙겠습니다.